이파리 순서가 요거 다음에 요놈 다음에 요놈 다음에 요놈, 그 다음에 이 노란 거 완전 힘이 빠졌었잖아요. 그 다음에 그 다음 나온 이파리가 이거, 그 다음 나온 이파리 이거네요. 그 다음에 이거고, 그 다음에 마지막 이거 나오고 있는 거. 근데 지금
얘가 좀 더 커질 수 있으려나?
꽃대하고 나온 이파리인데 안 작아졌어요. 그죠? 에너지가 충분하죠? 그 다음에 꽃대하고 같이 나오는 이파리 또 있고. 엄청난 발전이에요, 이거 지금. 그러니까 이게 보면 이파리가 3장이다. 이거는 지금 6일, 7일에 한 장 본다고 그러면 딱 그때잖아요.
음,
추비 시작할 때부터 바뀐 거잖아요.
음,
그죠? 플러싱하고 0.8로 플러싱하고, 그죠?
음,
배지 계산을 시키면서 지금 추비를 계속 밤에 주는 상황으로 지금 만든 거예요.
음.
지금 엄청난 발전이에요. 조금 좋아졌다가 아니라 아예 다른 놈이 돼버렸잖아요.